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관상동맥이라고 해서 막 혈전으로 막혀서 위험한 상황이 되는 혈관은요, 근육 바깥에 붙어있는 굵은 혈관들이에요. 요 사진을 보시면 잔뿌리가 되게 많죠. 저 잔뿌리는 심장 근육 안으로 파고든 소위 말하는 골목길인데, 지금 두 사진에 보시면 오른쪽은 보면 잔뿌리가 되게 많죠. 왼쪽은 잔뿌리가 많아요, 적어요? 적죠. 저 차이가 뭐냐면 바로 운동이에요. 운동을 하시게 되면 계속 그 혈관이 지나가는 길을 포장을 하고 찌꺼기를 계속 씻어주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큰 혈관보다는요, 눈에 보이지 않는 잔뿌리에 아주 효과적입니다. 저 잔뿌리가 많이 생기니까 혈전으로 콱 막히면 잔뿌리가 많으니까 옆에 있는 멀쩡한 혈관들이 그 잔뿌리를 통해서 피를 공급을 해주겠죠. 예를 들면 똑같은 심근경색이 똑같은 데 막혔는데 한 명은 심정지가 와서 소위 말해서 생사의 기로에 가는데, 한 명은 두 발로 멀쩡히 들어와가지고 제가 심근경색증인가요? 이런 표현을 하는 거죠. 그게 바로 아까 말씀드렸지만 심장 안에 있는 혈관 속에서 계속 잔뿌리를 만들면서 결국 심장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.